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된 사랑을 얘기하겠습니다. 어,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될 때, 즉 우리는 향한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서로 조건 없이 사랑하면 우리는 두려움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있는 곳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 같이 살 수 있고 심판날 때에 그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두려움이 사라질 때 우리는 온전한 사랑에 어, 거하게 됩니다. 다윗이 찬양하는 말을 들어보면요, 존귀와 위엄이 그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 처소에 있다고 역대상 십육 장 이십칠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즐거움이란 말의 기초는 즐거움으로 뛰다라는 뜻입니다. 온전한 사랑의 충만함을 즐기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두려움과 어, 너무나 놀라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은 현재 코로나로 어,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테러리즘, 핵전쟁, 흔들리는 경제, 또 다중살인 사건, 이슬람교의 상승과 정치적 혼란, 예, 이제, 어, 대통령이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안정이 된 것 같습니다만, 광범위한 마약, 알코올, 또 포르노 중독으로 우리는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세상과 같은 두려, 두려워하는 영으로 시달리고 있다면 어떻게 그리스도를 위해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까? 내 스스로가 두려운데 어떤 사람을 변화한다거나 좋은 말을 할 수는 없는 거죠. 두려움을 전할 뿐입니다. 우리가 어떤 소망을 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변화받지 못하고 두려움에서 구조를 받지 못하는데 과연 어떤, 어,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을 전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 교회에 그의 사랑과 완전한 죄 용서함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 새 언약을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그의 기쁨과 즐거움이 된다는 것을 인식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알고 우리는 두려움 없이 살아야 합니다. 자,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여호와의 속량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도다라고 우리는 이사야 삼십오 장 십 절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라고 시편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주님께 모든 것을 드려야 하는 때가 이미 지났습니다. 이제 어려움으로부터 여러분의 생각을 탈출시키는 시도는 멈추십시오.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어, 편히 안식하시면 됩니다. 말씀을 알면은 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오늘 바로 지금 주님께서 당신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아무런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어, 잘 살고 못 살고, 잘 입고 어, 못 입고, 잘 먹고 못 먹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내 마음에 기쁨이 옵니다. 기뻐하는 당신의 마음이 주위에 두려워하는 모든 자들을 놀라게 하며 경외하게 할 것입니다. 그분들은 의아해하겠죠. 어떻게 저렇게 기뻐하며 살까 하고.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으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축복을 주리니라고 하나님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는 말씀하셨습니다. 아멘.